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자, 오늘 해머맨 함대 방어는 약간 무리한 도전, 무모한 도전을 해볼 생각인데 뭘 할 거냐면 프로토타입 무기만 놓고 해머맨 함대 방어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게 조금 안 될 거라는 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방어 타워를 바꿔가면서 이거 하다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조합이 굉장히 좀 쉽게 온다면은 어쩌면 7단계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은 프로토타입 무기 3개만 놓고 해머맨 함대 방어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제가 파이어팟 2단계짜리와 충격탄 발사기 2단계짜리, 증폭기 2단계짜리 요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일단 시작은 이걸로 하고 하다가 뚫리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프로토타입 무기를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이 컨텐츠에는 프로토타입 부품이 굉장히 많이 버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는 올주카네요. 올주카면 파이어팟에 그냥 갑니다. 자, 이거는 그냥 파이어팟에 끝나요. 아, 포격은 일단 일반 방어타워로 날아가네요. 충격탄 발사기에 그냥 파이어팟에 그냥 어우 순식간에 그냥 사라져버렸죠? 와우, 연기처럼 사라졌습니다. 자, 1단계 굉장히 쉽게 방어에 성공했네요. 2단계는 주카 탱크 라이플. 아, 탱크가 조금 변수인데. 이게 왜 탱크가 변수냐면은 오케이, 다행히 그래도 주카가 오네요. 이게 앞쪽에 탱킹하는 유닛이 있다 보면은 이 파이어팟이 탱크 공격 맞고 생각보다 일찍 터져버리거든요. 이게 자체적으로만 봤을 때 파이어팟이 탱크보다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빨리 터집니다. 근데 지금은 다행히 충격탄 발사기가 뒤에 있어가지고 와우, 라이플 다 죽죠? <laughs> 자리 잡기 전에 그냥 다 녹이죠. 아, 근데 얘가 좀 지금 방황하는 게 보이시죠? 이런 것 때문에 파이어팟이 진짜 정말 강하긴 하지만 엄청난 수로 밀려올 때는 약간 좀 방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둘러싸 버리면 얘가 한쪽 공격하는 동안 다른 쪽 공격 맞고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3단계는 라이플 탱크 주카. 아, 탱크가 좀 많은데요. 자, 이거 조합으로 오면은 큰일났다. 아, 이거는 좀 위험해요. 이러면 위험합니다. 이러면. 자, 보시면 라이플이 지금 오케이, 다행히 그래도 탱크가 지금은 오! 완전 좋아, 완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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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와, 이건 진짜 운이 좋았다. 탱크랑 라이플이 얘 사거리에 딱 들어가는 바람에 탱크도 같이 터졌는데 이거 만약에 라이플이 자리 잡고 있는 동안 탱크가 뒤에서 왔으면은 이거 100% 뚫리거든요. 아, 이번엔 터질 것 같은데 주카가 공격하면 그렇죠, 이런 거 앞에서 탱킹하는 동안 이렇게 공격해버리면 이거 바로 뚫렸네. <laughs> 바로 뚫렸네요 이거. 아, 지금 요거를 막으려면은 파이어팟이 두 개 있거나 아니면 레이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레이저가 있으면 주카랑 라이플 그래도 잘 잡으니까, 자, 일단은 충격탄 발사기를 제거하고 파이어팟 3단계짜리 하나 추가할게요. 이거 그냥 프로토타입 무기만 놓고 하려면 그래도 레벨 제일 높은 걸로 해야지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충격탄 발사기 2단계짜리 제거하고 파이어팟 3단계짜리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충격탄 발사기는 제거를 할게요. 자, 이거 제거하고, 자, 그 다음에 파이어팟 3단계짜리 만들고 있던 거 직관을 하고 바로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요렇게 배치를 딱 해주고, 자, 둘 다 증폭기 효과는 조금 받아야 되니까 요렇게 배치를 하면은 되겠죠. 자, 공격력 어마어마하죠. 네, 초단 공격력 어마어마합니다. 아, 근데 증폭기가 2단계짜리여가지고 조금 약하긴 하네요. 자, 이번에는 과연, 자, 이거 바로 다 죽죠, 이거는. 자, 여기 3단계, 3단계짜리는 그냥, 어우, 스쳐도 죽어요. 스쳐도. 스치기만 하면 다 죽습니다. 와우. 탱크도 그냥 녹여버리죠. 네, 탱크도 녹였고, 오케이, 끝났죠. <laughs> 확실히 이 조합이 해머맨 함대 방어하는데 좋긴 해요. 파이어팟이 진짜 좋긴 합니다. 자, 이것도, 자, 일단 하나는 터질 것 같긴, 오, 하나는 터질 것 같아요. 하나는. 이렇게 주카들이 라이플들 공격하는 동안 뒤쪽에 안 맞죠. 네, 이렇게 해서 좀 터지거든요. 근데 얘가 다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얘가 다 잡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뭐니? 주카 두 개 살아남았어. 아, 얘네 레벨 낮아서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자, 이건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빨리 떨어지는데, HP가. 증폭기가 HP 굉장히 빨리 떨어지는데 이거 본부 HP는 못 줄이겠죠, 시간 내에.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카 두 기가 살아남긴 했지만 이거는 시간 부족으로 일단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4단계는 라이플 워리어. 아, 이것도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게 라이플이 파이어팟에 붙잖아요. 근데 워리어가 살아있으면 파이어팟이 워리어 공격하는 동안 뒤쪽에 있는 라이플들은 데미지를 안 받거든요. 아, 이거 좀 불안한데. 자, 오케이, 라이플만 왔어요. <laughs> 이러면 개꿀이죠. 자, 아이스크림 갑니다. 와우. 아, 3단계를 이쪽으로 배치해놓고 그랬나? 조금 많네요. 어우, 3단계는 진짜 스치기만 해도 다 죽어요. 진짜 세요, 진짜. 와, 끝났죠? 1차 공격 잘 막았고, 아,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워리어가 붙는 동안 뒤쪽에 라이플들이, 그쵸, 지금은 좋아요, 지금은. 오, 워리어를 진짜 빨리 잘 잡아줬다, 이거는. 와, 다행이다.
자, 한 번 더 라이플만 오네요. 오히려 진짜 4단계보다 이게 더 쉬웠네요. 이 5단계 맞죠? 네, 지금 <laughs> 순서도 헷갈리는데 라이플만 이렇게 많이 오니까 와, 파이어팟이 진짜 활약을 많이 하죠. <laughs> 다 죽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아, 파이어팟 진짜 짱이다, 짱. 방금 전이 4단계였네요. 4단계는 끝냈고 5단계는 라이플 탱크 척탄. 아, 뚫릴 것 같아요. 아, 이 탱크가 진짜 좀 위험하거든요. 탱크가. 오케이, 일단은 라이플만 왔어요. 라이플만. 파이어팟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공격 맞아도 데미지 안 입죠. 자, 라이플 빨리 잡아주고. 아, 탱크가 진짜 좀 걱정이거든요. 라이플 탱크 같이 오면은 파이어팟 터질 수 있는데. 아, 이거 위험해요, 이거. 아, 위치가 안 좋아요, 위치가. 아, 약간 라인을 우측으로 옮기면은 그래도 방어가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 그렇죠. 터지죠. 아, 이거는 지금 두 번째 공격이 지금 이쪽 지점으로, 세 번째도 여기로 오네. 그러면 전체적인 방어 라인을 약간 우측으로 옮기면은 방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방어 라인을 약간 일로 옮깁니다. 얘네가 내리자마자 공격을 시작해버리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자리 잡기 전에. 자, 요렇게 해놓고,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1차는 좌측으로 가긴 하는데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파이어팟 쪽으로 오겠죠, 얘네. 파이어팟 쪽으로 오면은 그냥 다 녹는 거고, 2차, 3차 공격이 좀 문제였는데, 자, 이거는 다 그냥 다 녹일 수 있어요. 이거 근데 이렇게 오면 좀 위험한데? 자, 지금. 안 돼, 안 돼. 어그로 끌리면 안 돼, 어그로. 아, 지금 내린 애들 공격해야 되는데. 그치, 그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야, 아우. 아, 1차로 오는 애들을 빨리 못 잡네. 자, 이러면 파이어팟 한 개 더 가죠. 네, 파이어팟 하나 더 가서 1차로 오는 애들을 위해서 약간 여기 좌측에도 파이어팟 하나 놓고 증폭기는 그냥 포기하도록 할게요. 증폭기를 바꾸기 전에 요거 위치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3단계를 놓으면 1차로 오는 애들을 좀 빨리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이번에 실패하면 파이어팟 하나 더 가겠습니다. 자, 조금만 빨리 볼까요? 자, 이제 오죠? 자, 여기선 좀 천천히. 자, 라이플 아까보다 빨리 죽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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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돼, 본부 공격하지마. 아우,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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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 좋아. 1차 오는 부대 빨리 잡았고요. 2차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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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아우, 탱크의 데미지 안 들어간다 다. 아우, 야, 아깝다. 아, 아우, 아깝다. 아, 아, 요거 좀 아깝죠? 자, 근데 요거는 파이어 포드 하나 더 놓으면은 잘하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증폭기 이거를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 자, 요거 없앨게요. 자, 이건 그냥 파이어 포드 2단계짜리 이걸 없애고 3단계짜리를 먼저 한번 놔볼까요? 자, 먼저 그렇게 해볼게요. 어차피 제가 봤을 때 이거 최종적으로 파이어 포드을 놓게 되면은 3단계짜리 3개 가야 되거든요. 요거를 일단 없애고 3단계짜리를 하나 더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어 포드 3단계짜리를 자, 직관을 해서 바로 배치를 하고, 자, 요렇게 하고 한 번 더 가볼게요. 파이어 포드 3단계짜리 2개에 증폭기 2단계짜리. 아, 증폭기도 3단계짜리로 한번 바꿔볼까? 자, 요거 실패하면은 뭐 상황 보고 가죠 뭐. <laughs> 자, 과연 이번에는, 자, 이번에도 조금만 처음은 빠르게, 처음은 조금 빠르게, 자, 이제부터 천천히, 자, 라이플 빨리빨리 녹여주고, 이게 3단계짜리가 HP도 높아가지고 좋거든요. 공격력도 공격력이지만 HP도 높아서 오래 버팁니다. 오래. 자, 지금도, 지금 근데 좀 안 좋은 게, 공격 너무 많이 맞네, 탱크에. 아, 야, 이건 조금 안 좋다. 아우, 야. 안 되네. 이거는 파이어 포드 3단계짜리 가기 전에 증폭기부터 3단계짜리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 이거 만든 지 얼마 안 된 건데. 자, 바로 없애고. 자, 증폭기, 아, 왜 안 눌러지냐. 증폭기 3단계짜리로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배치를 할게요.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자, 2단계짜리랑은 또 달라요. 3단계는. 자, 조금 빠르게 오는 것까지는 좀 빠르게 보고, 자, 이제부터 천천히. 자, 이제 그냥 녹아요. 그냥. 아까랑 또 다릅니다. 3단계짜리여가지고 증폭기가. 자, 그쵸? 오케이, 빨리빨리 빨리빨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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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쌓인다 쌓인다. 쌓이면 안돼 쌓이면 안돼. 자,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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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를 공격해. 아우, 야, 이건 안 되네. 아, 진짜. 아, 이건 진짜 안 되네. 아, 안 되겠어요. 파이어 포드 3개 가야겠네요. 방금 이게 안 된 이유를 조금 말씀드리면, 1차로 오는 애들에 얘네가 어그로 끌려있는 동안, 어이구, 없앨 뻔했어. 1차로 있는 애들에 어그로 끌려있는 동안 2차로 오는 애들 공격을 너무 많이 맞아서 이건 뚫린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여기 하나 놓고 여기도 그냥 하나만 놓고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설마 이게 가능하진 않겠죠. 자, 일단 얘네는 다 죽어요. 라이플은 파이어 포드에 그냥 밥이에요, 밥. 3단계짜리여가지고 그냥 녹습니다. 그냥 증폭기 효과 안 받아도 돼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불안하거든요. 자, 근데 자리 잡기 전에 공격해버리면 돼요. 그쵸? 라이플 빨리 녹이고 탱크에도 데미지 들어가야 돼. 탱크에도. 자, HP가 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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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조금만 더, 아우, 야. 네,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아, 이거 파이어팟 3개 놓으면 막을 수 있겠다. 척탄이랑 라이플이어가지고. 자, 요거는 파이어팟 3개 갈게요. 결국은 파이어팟 3개로 가야겠네요. 자, 이거를 없앨게요. 아, 이거 부품 그냥 버리는 거죠. <laughs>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그냥 안 되면은 그냥 포기하시면 됩니다, 포기. 안 되면 포기하는 게 낫지, 이렇게 프로토 부품 쓰는 거는 저는 이거 영상 촬영하기 위해서 쓰는 거지, 원래 같으면 이런 짓 절대 안 합니다. 자, 이거는 요렇게 이제 놔버리면 돼요. 요렇게 배치해 놓으면 이거 이제 100% 막을 수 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막을 수 있어요. 이게 지금 두 개가 놓여 있으면 증폭 효과 받는 것보다 더 좋아요. 네, 하나가 공격력이 강한 것보다 똑같은 공격력 두 개가 있는 게 더 나을 수 있거든요. 더 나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더 낫습니다. 자, 라이플 저기 오는 애들은 다 막을 수 있고, 자, 두 번째로 오는 애들 자리 잡기 전에 빨리 빨리 탱크 빨리 죽여야 돼. 탱크, 그치. 라이플 바로 녹여주고, 탱크도 데미지, 탱크에도 데미지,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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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오케이, 탱크 터지죠? 탱크 다 터지면은 됩니다. 오케이, 탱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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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포격 날랐어. 안돼. 오케이, 들어갔어요. 자, 지금 탱크 녹이고 라이플 쳐. 아우, 야. 아, 이건 너무 아까운데? 아, 포격이 날아올 줄 몰랐네. 이거 그러면 포격 날라왔던 파이어팟을 여기 있는 얘랑 위치 바꾸면 될 것 같아요. 포격이 날아왔던 애가 얘죠? 여기로 요렇게 위치 바꿔주면은 이번엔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막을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번엔 100%예요, 100%. 자, 일단 얘네는 빠르게 그냥 녹여주고, 그렇죠? 빠르게 녹여주고, 자, 잠깐 정지했다가 이제 2차부터가 제대로예요. 2차. 얘네가 문제거든요, 진짜. 자리 잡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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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라이플 쪽으로 어그로. 탱크, 탱크, 탱크를 녹여야 돼. 탱크, 탱크 태워, 빨리 태워버려, 탱크. 아우, 탱크 살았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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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케이, 다 잡았어. 오케이. 자, 척탄이랑 라이플 다 죽어요, 이거. 척탄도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자리 잡기 전에 그냥 다 태워버리면, 자, 조금만 더 힘내라, 힘내라. 아우, 아우, 야, 야, <laughs> 척탄 4기 살아남았어요. 자, 이것도 얘네가 이거 못 깰 것 같거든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거는 막았죠. 1분 남았는데 이렇게 못 줄이니까 HP를 이거는 막았어요. 깔끔하게 막지를 못했네. 근데 다 죽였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방어에는 성공했어요. 와, 확실히 진짜 파이어팟 3단계짜리 3개가 갑이네요, 갑. 6단계입니다. 6단계는 라이플 워리어. 이거는 쉽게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파이어팟 3단계짜리 3개라서 라이플 워리어는 이게 워리어가 붙으면 좀 위험한 거는 맞는데 3개가 이렇게 있어버리면 이거는 뚫기 어렵습니다. 그쵸? 그냥 녹죠, 그냥. 워리어도 그냥 녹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자, 같이 오죠? 워리어가 좀 많네요. 자, 워리어가 붙으면은 다른 애들이 공격해서 녹여버리니까 다 들어가죠, 반경이. 자, 이거는 어렵죠, 얘네가 뚫기는. 오케이, 라이플은, 오, 근데 파이어팟 하나 좀 위험하다. 자, 세 번째는 오케이, 워리어 두 부대밖에 안 돼요. 크리터 어그로. 자, 이번에는 우측으로 오네요. 자, 이러면 좌측이 지금 HP 빠진 애도 안 터지죠? 자, 이거는 더 쉬웠네요. 아, 확실히 탱크가 없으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탱크가 없으면. 자, 마지막은 올라이플이네요. 올라이플은 그냥 죽죠, 그냥. 이거는 막았어요. 아, 탱크가 어렵네, 탱크. 아, 헤비가 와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척탄이랑 라이플, 워리어, 주카 이런 애들은 쉬운데 탱크가 진짜 좀 문제예요. 탱크. 화탱도 좀 문제일 수 있겠다. 자, 6단계는 진짜 쉽게 막았죠? 6단계가 5단계보다 훨씬 쉬웠어요. 아, 7단계는 과연? 마지막 7단계입니다. 7단계는 오우, 탱크. 탱크, 라이플, 메딕, 헤비. 아, 이거는 근데 탱크만 잘 막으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탱크가 이거 제일 처음에 오거든요. 이렇게 앞에 있으면 9기가 오면 3부대인데 탱크만 빨리 잡으면 이거는 잘하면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디로 오느냐도 중요해요. 아, 이쪽으로 오네. 그러면 방어 라인을 약간 좌측으로 옮겨야겠네요. 이게 내리자마자 바로 공격을 해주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이게 애들이 자리를 잡고 공격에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좀 막기가 힘든데 자리를 잡기 전에 공격을 시작해버리면, 와, 포격도 날아오네 이거. 아, 와, 이거는 5단계 했던 거랑 비슷하게 하겠어요. 5단계는 지금 우측에 방어타워 2개 놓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좌측에 방어타워 파이어팟 2개 놓고 우측에 파이어팟 하나 놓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요렇게 둬야 될 것 같아요. 본부는 이쪽에 두고, 요렇게 두고, 그다음 여기도 그냥 하나 둘게요. 여기에 라이플이랑 메딕이 아까 왔기 때문에 1차로 오는 탱크랑 라이플 부대만 빨리 잡아주면 되거든요. 자, 그렇죠. 얘네 자리 잡기 전에 탱크부터 빨리 녹여야 돼. 아, 조금 짧다. 아우야. 탱크, 탱크, 탱크. 탱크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우. 탱크를 못 잡네. 와. 이거는 근데 지금 프로토타입 무기만으로 막기가 어려운 게, 프로토타입 무기 중에 탱크를 대량으로 죽일 만한 애들이 얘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는데, 와, 다 뚫렸네. 와, 이거는 프로토타입 무기만 놓고는 못 막겠네요. 파이어팟 3개 다 좌측에 그냥 배치를 해놓고 요렇게 해버리고, 아, 이게 진짜 탱크가 자리 잡기 전에 공격을 해버려야 되는데, 아, 그게 어렵네요. 이게 사거리가 딱 걸리거든요. 지금 여기가. 그쵸? 딱 걸리죠. 자, 탱크. 아, 라이플 쪽으로 공격 갔어. 아, 와, 탱크 공격력 너무 세다. 와, 파이어팟 너무 빨리 터지는데? 아, 이건 어려워요. <laughs> 네, 이거는 안 됩니다. 아, 이거는 이게 만약에 탱크만 오는 거였으면 진짜 충격탄 발사기를 설치해 놓으면 괜찮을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파이어팟이랑 충격탄 발사기 설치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라이플이랑 탱크 조합이어가지고, 와, 이거 방법이 안 떠오르는데? 둠캐논을 하나 놔봐야 되나, 이렇게 되면? 아, 근데 둠캐논도 지금 라이플 쪽으로 공격 가버리면은 좀 위험해가지고. 자, 그래도 일단 둠캐논 하나로 바꿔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오늘은 프로토타입 무기로 쓰기로 한 거니까, 자, 요거를 제일 긴 거를 없애야지. 짧은 거. 아, 다 똑같네. <laughs> 금방 만들어서 다 똑같아요. 자, 이거를 없애고 둠캐논을 하나 놔볼게요. 일단 처음에 탱크들이 좀 뭉쳐서 오니까 그거를 좀 빨리 잡아주면은 잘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요렇게 배치해 볼까요? 자, 요렇게 놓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탱크가 먼저 내리거든요. 자, 둠캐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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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탱크. 오케이, 탱크. 아, 뒤쪽으로 자리 잡았어. 아, 야, 이거는 좀 안 되네요. <laughs> 이건 안 돼요. 이거는, 아, 조합이 너무 안 좋아요. 아, 탱크 라이플 조합 진짜 너무 안 좋다.
이거 충격포만 배치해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프로토타입 무기만 놓고 하는 거는 확실히 어렵네요. 네, 어려워요. 이거는 일단 프로토타입 무기만 놓고 하는 거는 그래도 6단계까지 했으니까 네, 이 정도로도 저는 만족을 하고, 일단 7단계는 이거 충격포만 놔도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거 탱크가 자리 잡을 때 거기에 충격포가 한 방 빵 쏴주면은 이거 진짜 빨리 빨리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충격포만 놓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타입 무기만 놓고 방어하는 거 6단계까지만 성공을 하고 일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제발 성공하기를. 오케이, 탱크 바로 한방 날려주고, 자, 일반 지뢰 밟고 라이플들 빠르게 죽어줘야지. 니네가 빨리 죽어줘야 탱크를 잡는단다. 그치? 안돼, 강화지뢰를 라이플이 밟으면 안되는데. 아우야, 파이어팟이 탱크 공격을 맞고 터지기 직전이에요. 탱크를 빨리 다 잡아버려야 되는데 어그로가 지금 뒤쪽 크리터로 끌려있어요. 강화대포들. 자, 라이플은 그래도 파이어팟이 빠르게 잡아주고 있고, 탱크 다 잡았다 이거. 아, 마지막 포격이 지금 좀 오케이, 탱크 다 잡았고. 자, 이거는 과연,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오케이, 파이어팟이 헤비들 많이 잡아줬죠. 오케이, 막았다. 이건 막았다. 이거는 막았네요. 아, 전화가 <laughs> 계속 와가지고. 네, 이거는 막았습니다. 와. 아, 힘들게 정말 성공을 했네요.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다행히 그래도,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와, 기쁘네요, 정말. 와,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해머맨 함대 방어는 일단 프로토타입 무기만 3개 놓고 했을 때는 1단계 성공, 2단계 성공, 3단계 성공, 4단계 성공, 그리고 5단계에서 엄청 고생을 하다가 5단계까지는 성공했고요. 6단계도 성공했어요. 6단계는 조합이 좀 쉬워서 성공을 했고, 7단계는 와, 너무 어려웠어요. 7단계는 그냥도 어려웠는데 와, 프로토타입 무기만 놓고 하는 건 진짜 불가능이었고, 그래도 마지막에 좀 어렵게 금화 지금 다 떨어졌죠. 200만 넘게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엄청나게 많이 했네. 자, 마지막에 사용한 배치는 이 배치고요. 이 배치로 오늘 해머맨 함대 방어 7단계에 성공을 했습니다. 오늘은 진짜 어려웠어요. <laughs> 7단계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파이어팟 3단계짜리랑 둠캐논 조합으로 방어에 성공했네요, 저는. 네.
힘이 많이 <laughs> 빠졌습니다. 프로토타입 무기 3개만 놔도 어느 정도 될 줄 알았는데 7단계도 내심 기대는 했거든요. 어느 정도 된 거죠. 6단계까지 막았으면. 근데 7단계도 조금 기대는 했는데 확실히 7단계는 어렵네요. 탱크가 너무 세요. 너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거는 다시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조합 자체가 탱크가 없는 날이 있다면은 그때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탱크가 있으면 프로토타입 무기만으로 막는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탱크 진짜 무섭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